자, 오늘 6월 25일 6.25입니다. 지금 날씨가 35도, 어마어마하게 더워요. 그래서 계곡을 가려고 튜브까지 산다가 뭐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텃밭도 있는데 우리는 작은 수영장 풀장을 물을 받고 있습니다. 안 가길 잘했다 로나, 그지?
응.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갔으면 더웠잖아, 그치?
더워서 완전히. 여기가 제일 좋지 로나.
응.
자, 여기서 아주 그냥 즐거운 물놀이를.
차가워. 엉덩이. 나 엉덩이 젖었어.
엉덩이. 차가워라.
나 팬티 안 입고 있어, 바지.
괜찮아. 아빠 빨리 도와줄게.
차가워야.
됐어, 됐어. 어휴.
아, 아빠 차가워.
무자비한 아빠.
빨리 안
너 물총 어디 갔어? 물총 어디 갔어? 물총.
물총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고.
자, 아빠가 물총 사준 거지? 물 넣어야지. 자, 이제 물 그만 받겠습니다. 자, 오전에 조금 심었던. 자, 오늘부터 장마라고 하는데 그냥 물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겠네요. 자, 이제 물을 끄겠습니다. 아이고, 진짜 갈 곳이 너무 이제 집 같은 그런 주말 농장이 아주 집처럼 편안한 곳이 돼가지고. 우와, 야,
미안, 미안.
괜찮아, 여기.
나 저기 식물 주려고 했는데. 미안했어.
그냥 저기 멀리 쏴봐. 저 민들레 꽃인데다. 와, 진짜 멀리 나간다, 그지? 에?
응.
이게 우리 아들이 큰 총밖에 없어서 큰 총은 들기가 힘들고, 이게 작은 총을 사줬더니 진짜 좋네, 성능이.
저거보다 더 멀리 나가, 그치? 아빠 저기까지 가봐.
응. 되게 좋다.
저기까지 날아가. 아빠 저기 가운데 있는 데까지 날아가는 거
엄청 좋다, 이거 되게도.
저기까지 날아가고.
자, 해먹도 내려서 이렇게.
어!
누나.
아,
저는 이러고 이렇게 하고 놀아요.
우리 텃밭이 더 좋아.
우리 텃밭이 훨씬 좋지. 왜냐면 거긴 너무 덥잖아. 그지?
응.
자, 아유 좋다. 이렇게 아빠 앉을 수도 있고.
나 튜브 타야지.
논이도 튜브 타.
아빠 이거 한번 저기 검은 데 있는 데 가서 싸봐 이거.
아빠는 어디?
이거 여기 물 넣어야 돼.
자, 물놀이 하는 장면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가 나오니까 선풍기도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뭐 물 싸봐.
여기 완전.
저기 검은 데 있는 데 싸봐 이거.
어, 차가.
이거 저기 검은 데 있는 이거 펌프해야 돼 아빠 근데.
해봐, 해줘. 와, 저 수박 맞춰봐.
수박?
<laughs> 어, 움직이게 해줘. 자, 수박. 오, 근데 안 움직여.
맞췄어 방금.
아빠는 잘 맞추는데.
아, 그럼 한번 맞춰봐.
자, 자, 와.
나 저기까지 날라가 그냥.
네. 저기다 쏘면 안 돼. 전기인데다가.
전전해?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뭐 밖에 나가서 뭐 일하는 것도 힘들고, 이런 날은 그냥 피서야, 피서. 네, 이렇게.
여기 꼈어!
<laughs> 야! 됐다. 와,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자, 애들 앞에서 냉수 못 마듯이 아들 앞에서 뭐 흉내를 못 내겠습니다.
이거 봐봐. 여보.
다 따라요. 자, 오늘 이렇게 아주 즐거운 물놀이를, 재밌어.
아빠 재밌어?
아주 아들하고 지금 둘이 오붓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아주 좋아요.
아빠 근데 여기 시원한 그냥.
왜?
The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successfully.
해먹이야. 왜? 차가워. 누가 여기다 물 뿌렸냐? 너냐?
<laughs> 아니?
왜 차갑지, 여기가? 엉덩이가 이렇게 차갑지? 차가워.
<laughs> 거기 내가 물
누가 여기다 장난을 쳤는데?
나 아니야.
아유, 좋다. 아빠는 되게 좋다, 여기. 아유, 자고 있어, 이렇게. 아, 누가 쉬하냐? 엉덩이가 이렇게 차갑지? 이, 뭐가 이게 차갑지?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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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가. 너지? 너지? 아, 차가. 알았어, 알았어. 항복, 항복, 항복. 자, 이러고 아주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저희 부자는 계속해서 재밌게 놀렵니다. 여러분들도 시원한 또 하루 되세요.
물 빼고.
감사합니다.